이번에는 제 친구 디락이와 마크를 찍었었죠? 네, 그 친구랑 이번에는 세포분열이라는 게임을 해볼 텐데요. 제가 많이 먹어서 우리 디락이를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 너? 우와, 잠시만 잠시만.
얘 조작이 왜 이리 어려워?
엄청 큰 애가 날 따라와.
얘 조작 너무 어렵다.
응. 아까 방금 난 해봤긴 해봤지. 오,
조작이 왜 이래?
나 이제 조작법 다 알았어. 시영이 나보다 작네. 오, 오, 대박이다.
어? 쪼렙이네. 제일 왼쪽 위로 오면 내가 살려주지. 왼쪽 제일 위로 와라.
이만 먹어도 되겠다.
왼쪽 제일 위로 와라.
잠시만.
어, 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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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할렐루야.
먹어주세요.
살았다.
잠시만, 진짜 솔직히 너무 크다.
우와, 오, 어, 그림자 분신술!
예. 예.
니는 진짜 뭐 죽는 한이 있더라도 죽기 전에 니는 먹고 죽을 거다.
오, 잠시만, 잠시만.
알겠지?
내가 나보다 더 큰 사람을 먹으려고 해.
어디야? 오, 디라가, 어, 디라가!
디라가 내가 니보다 씨지 클래스. 내가 니보다 더 크거든. 일로 와봐. 야, 그렇게 계속 도망치면서 먹을 거야.
<laughs> 아, 블랙홀 컨트롤러 나오면.
<laughs>
야, 난 너 나이 못 먹어.
응? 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나랑 너랑 계급이. 아싸, 쟤 먹어주세요. 먹어주세요.
잠시만, 잠시만, 조작, 아, 못 먹는다.
어, 어, 엄마!
오, 잠시만, 오, 나 먹혔어.
주여. 잠깐만, 블랙 컨, 블랙 컨트롤, 블랙 컨트롤러! 그렇지!
아, 잠시만요, 그거 뭐야?
블랙 컨트롤러라는 건데, 맞다, 너 이 게임 처음 해보지.
어, 어, 사기꾼.
이거를, 그 파란색을 먹으면, 얘 몸이 커져.
오, 잠시만, 어. 그나
오케이?
우와, 잠시만, 내 주변에 너무 큰 사람들이 많이 있어.
음, 엄마, 주여, 능란하신 주여, 저에게 왜 이런 시련을. 아멘! 아멘!
<laughs> 사기다.
아멘! 아멘!
예.
주여, 이제부터 주님을 믿겠습니다.
으, 주여, 이제 죽어.
제발.
주여, 저에게 블랙 컨트롤러라는 그런 아이템 하나를 떨어뜨려 주십시오.
아이씨, <laughs> 클라스. 그쪽으로 가지 마. 큰 사람들이 너무 많아.
제발 저에게 그런 엄청난
요, 먹을 게 없어 이제.
블랙 컨트롤러라는 아이템을 저에게 주십시오. 그러면 주님 교회 갈 때 맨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너 맨날 교회 안 가잖아.
가는데?
진짜?
응.
뻥치고 있네.
진짜야. 여러분들, 저는 워낙 기독교인이라서.
응.
오, 블랙 컨트롤러! 블랙 컨트롤러! 블랙 컨트롤러!
안 돼!
Nice!
응.
Nice.
나 왜 못 먹는 거야?
Nice. Nice. 어서. 아, 나이스. 다 덤벼. 다 덤벼. 다 덤벼. 아, 이, 니는 말고. 니는 말고. 니는 말고.
누구?
저기요.
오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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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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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죄송해요.
내 바로 눈앞에서 엄청난 사건이 터졌어.
형, 죄송해요. 음, 형 사랑. 죄송합니다.
어, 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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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니네 친구도 먹었잖아.
예.
어, 블랙 컨트롤러다. 블랙 컨트롤러다. 내 끼야, 내 끼야. 안 된다, 안 된다. 그래, 아, 에이, 음. 노나, 노나, 노나.
형 사람 살려.
어, 블랙 컨트롤러.
어, 지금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사기네.
주님을 믿어야지.
오, 물론 들어. 어, 주님, 주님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이제 커졌으니까.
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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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, 이제 커졌으니까.
왜 나 먹으러 오시게?
아니,
먹어봐.
아니요, 그건 좀 아니었다.
먹어봐. 먹어봐. 야, 나 일, 이, 삼, 사, 오 등이야. 여기 순위권에 나 이미 들었어.
아, 근데 솔직히 저거 맨 위에 일 등이.
예.
다시 부활한다.
예, 예, 이때까지 디락이야 세포분열이었고요. 될 수 있으면 네, 이 부까지 올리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빠빠이.
응, 맨 마지막.